안녕하세요. 시장의 흐름을 쉽게 풀어드리는 투자 인사이트입니다. 오늘도 차분히 시작해볼까요? 2026년 1월 22일 드디어 코스피가 역사상 처음으로 5천 고지를 넘어섰습니다. 정말 역사적인 순간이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굉장히 흥미로운 미스터리가 생깁니다. 보통 이렇게 주식시장이 뜨겁고 또 원화 가치까지 오르면 외국인 투자자들이 막 몰려와야 정상이거든요. 그런데 자료를 보면 오히려 일부 똑똑한 외국인 투자자들은 조용히 한국 주식을 팔고 있다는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오늘 저희는 이 미스터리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코스피 5천을 만든 진짜 힘은 무엇인지, 그리고 왜 외국인 자금은 시장의 환호성과 다른 방향으로 움직이는지, 그 돈의 흐름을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마치 퍼즐 조각을 맞추는 것과 같을 겁니다. 코스피 5000이라는 이 화려한 그림 한 조각, 그리고 아시아 통화 강세라는 또 다른 조각을 함께 보면서 지금 시장의 전체 그림이 어떻게 생겼는지 입체적으로 파악해 보는 거죠. 이 두 가지를 연결해서 보면 지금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는지 또 무엇을 조심해야 하는지가 훨씬 선명하게 보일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첫 번째 퍼즐 조각, 코스피 5000부터 맞춰보죠. 자료를 보니까 이번 상승은 그냥 분위기에 휩쓸린 게 아니라 마치 제트기처럼 아주 강력한 엔진 두 개가 동시에 불을 뿜은 결과라고 분석되네요.
정확합니다. 첫 번째 엔진은 뭐 다들 예상하시겠지만 단연 AI와 반도체입니다.
역시 AI군요.
네, AI가 세상을 바꾸면서 필요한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그야말로 폭발했죠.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같은 한국의 대표 기업들이 그 수혜를 정통으로 받으면서 실적 기대감이 하늘을 찔렀고 이게 코끼리 같은 지수 전체를 번쩍 들어 올린 겁니다.
여기서 정말 소름 돋는 포인트가 하나 있었죠. 얼마 전 다보스 포럼에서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이 이런 말을 했어요. AI 인프라를 까는데 앞으로 수조 달러가 더 필요할 거다. 이 한마디에 시장이 완전히 뒤집어졌습니다.
맞아요.
그냥 아, AI가 요즘 유행이구나 해서 아, 이건 10년, 20년짜리 거대한 산업혁명의 시작이구나로 생각이 바뀐 거죠.
맞아요. 비유하자면 동네 뒷산에서 금조각 하나 주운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발밑에 거대한 금맥대륙이 펼쳐져 있었다는 걸 깨달은 거죠. 이 발언 하나가 시장의 판을 완전히 새로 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AI라는 첫 번째 엔진은 정말 강력하네요. 그런데 기술주만으로는 5천까지 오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엔진은 뭔가요?
두 번째 엔진은 바로 정부 정책, 즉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아, 그 얘기요. 항상 한국 증시가 제 가치를 못 받는다고 해서 코리아 디스카운트라는 꼬리표가 붙어 다녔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최근 정부가 상법을 개정해서 이사회 역할을 강화하고 또 기업들이 주주들에게 더 많은 이익을 돌려주도록 유도하는 정책들을 강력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 그 얘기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사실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라는 말은 거의 10년 넘게 들어온 얘기잖아요. 왜 유독 이번에는 시장이 이렇게 뜨겁게 반응하는 거죠? 그냥 또 희망 고문 아닐까요? 뭐가 다른 건가요?
아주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이번이 다른 이유는 구체성과 강제성에 대한 기대 때문입니다. 네.
예전에는 기업들 잘 좀 해봐라 식의 권고에 그쳤다면 지금은 실제 법을 바꿔서라도 기업 지배구조를 투명하게 만들고 주주 환원을 안 하면 세제 혜택을 줄이는 등 구체적인 당근과 채찍이 거론되고 있거든요. 시장이 이걸 보고 어? 이번엔 진짜 뭔가 바뀌려나 본데? 하면서 한국 시장의 가치 자체를 재평가하기 시작한 겁니다.
아,
이걸 전문 용어로 re-rating이라고 하죠.
AI라는 엄청난 성장 엔진에 제도 개선으로 한국 시장의 체급 자체가 올라갈 거라는 가치 상승 엔진까지 두 개가 쌍끌이로 지수를 끌어올린 거군요. 그런데 지수가 5천이면 너무 비싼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는데 자료를 보면 아직도 괜찮다는 분석이 많아요. 이건 왜 그런가요?
그 이유도 바로 이 두 가지 엔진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첫째, 이번 상승은 뜬구름 잡는 기대가 아니라 반도체 실적 개선이라는 확실한 숫자, 즉 팩트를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둘째, 바로 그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기대감 덕분에 예전의 잣대로는 비싸 보였던 가격이 이제는 정당화되고 있는 겁니다.
아,
쉬운 예로 아무것도 없던 허허벌판에 갑자기 지하철역이 들어온다는 계획이 발표되면 발표만으로도 땅값이 몇 배로 뛰잖아요.
그렇죠. 아직 삽도 안 떴는데도요.
맞습니다. 지금 한국 시장이 딱 그런 상황과 비슷합니다. 미래 가치가 현재 가격에 미리 반영 주는 거죠.
그렇군요. 미래 가치를 땡겨오는 거다. 그런데 그 미래라는 말이 항상 좀 불안하게 들리거든요. 제 주변만 봐도 경기가 어렵다는 분들이 너무 많은데 주식시장만 이렇게 혼자 축제를 벌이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요. 실제로 자료를 보면 작년 4분기 한국 실물 경제는 오히려 0.3% 마이너스 성장을 했다고 나오는데 이 괴리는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정확하게 보셨습니다. 현재 코스피는 지금 당장 경기가 어떠냐보다는 미래에 AI가 돈을 얼마나 벌어다 줄까, 그리고 정부 정책으로 기업 가치가 얼마나 오를까, 이 두 가지 미래에 대한 기대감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대가 조금이라도 흔들리면 시장 전체가 크게 휘청일 수 있는 위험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반드시 리스크 요인을 짚고 넘어가야 하는 이유입니다.
어떤 리스크들이 있을까요?
가장 큰 리스크는 좁은 시장 폭, 영어로는 narrow breadth라고 부르는 현상입니다.
좁은 시장 폭이요?
네, 즉 지수 5천 달성의 공을 대부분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같은 소수의 반도체 대형주가 다 가져갔다는 거죠.
아, 마치 축구팀이 한두 명의 스타 플레이어 덕분에 이기고 있는 상황 같은 거군요.
네, 바로 그겁니다.
그럼 나머지 선수들, 그러니까 다른 종목들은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그 스타 플레이어들이 흔들리면 팀 전체가 무너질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코스피 200개가 넘는 종목 중에 이번 상승장에서 소외된 종목들이 훨씬 많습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지수는 5천이라는데 왜 내 주식은 그대로지? 라고 느끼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런 편중 현상은 시장이 건강하지 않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두 번째 리스크도 궁금하네요.
두 번째는 개인 투자자의 소외 현상입니다. 최근 몇 년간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한국 시장에 실망해서 미국 주식으로 대거 이동했거든요.
네, 맞아요. 제 주위에도 많아요.
그런데 막상 코스피가 폭등하니까 뒤늦게 나만 뒤처졌나 하는 불안감, 즉 FOMO, Fear of Missing Out을 느끼고 추격 매수에 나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자금이 갑자기 몰려들면 오히려 시장의 변동성을 키우는 불쏘시개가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리스크는 뭔가요?
마지막 리스크는 상승 속도 그 자체입니다.
속도요?
네, 한 달 만에 지수가 20% 가까이 급등했다는 건 비유하자면 자동차가 너무 과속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럴 땐 작은 돌멩이 하나만 밟아도 차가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를 들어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트위터에 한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 얘기를 꺼낸다거나 하는 작은 외부 충격에도 시장이 예상보다 훨씬 민감하고 격렬하게 반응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이 복잡한 상황을 한번 정리해보죠. 글로벌 투자자의 시각에서 본다면 이 모든 신호들을 어떻게 해석하고 뭘 핵심적으로 봐야 할까요?
핵심은 한국 시장을 하나의 덩어리로 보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의 덩어리로 보지 말라.
네, 지금 한국 시장은 사실상 두 개의 다른 시장이 공존하고 있어요. 하나는 AI 인프라 투자 사이클에 올라탄 첨단 기술 시장, 그리고 다른 하나는 정부 정책에 힘입어 체질 개선을 기대하는 전통적인 가치 시장입니다. 글로벌 투자자들은 이 두 가지 시나리오 중 어디에 베팅할지, 그리고 그 베팅의 근거가 여전히 유효한지를 끊임없이 확인해야 합니다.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는 단기적인 뉴스가 아니라 실제 기업들이 주주들에게 배당을 늘리고 자사주를 매입하는 행동의 변화로 이어지는지를 꾸준히 추적해야 하는 장기적인 변수라는 거죠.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가 처음 던졌던 질문, 외국인 자금의 미스테리와 연결이 되겠네요. 외국인들에게는 주가 숫자 말고도 아주 중요한 변수가 하나 더 있잖아요. 바로 환율이죠. 최근 원화가 계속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이 현상은 어떻게 봐야 할까요?
네, 드디어 두 번째 퍼즐 조각을 맞출 시간이네요. 최근 원화를 포함한 아시아 통화들이 강세를 보이는 건 단순히 달러가 약해졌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아, 그래요?
미국이 곧 금리를 내릴 테니 달러 가치가 떨어질 것이다 라는 기대감에 더해서 상대적으로 아시아 국가들의 경제 기초 체력, 즉 펀더멘탈은 튼튼하다는 인식이 결합된 결과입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이 볼 때 물가도 안정적이고 경제도 괜찮은 아시아가 매력적인 투자처로 보이는 거죠.
잠깐만요. 여기서 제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나옵니다. 원화 가치가 오른다는 건 똑같은 1달러를 가져와도 더 많은 원화로 바꿀 수 있다는 뜻이잖아요. 그럼 외국인 입장에서는 한국 주식을 사기가 더 좋아지는 거 아닌가요?
이게 보통 상식인데 왜 데이터에서는 오히려 외국인들이 아시아 주식을 팔고 있다는 역설적인 현상이 나타나는 거죠?
바로 그게 오늘의 핵심 미스터리입니다. 통화의 가치를 움직이는 힘과 주식의 가격을 움직이는 힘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환율은 금리 차이나 국가 경제 전체 같은 거시적인 변수에 크게 영향을 받아요. 하지만 개별 주식의 가격은 그 기업의 실적이나 가치, 그리고 무엇보다 이걸 팔아서 얼마의 이익을 남길 수 있느냐라는 차익 실현 욕구에 더 크게 좌우됩니다.
아, 차익 실현.
네, 실제 사례를 보면 더 명확해집니다. 작년 11월에 외국인들은 아시아 주식시장에서 무려 22억 달러, 우리 돈으로 거의 30조 원에 가까운 돈을 순매도했습니다.
30조 원이요?
네, 6년 만에 가장 큰 규모였어요. 왜 팔았을까요? AI 랠리로 한국, 대만 같은 기술주들이 너무 많이 올랐다고 판단해서 이익을 실현하고 빠져나간 겁니다. 즉, 달러 약세와 원화 강세는 통화 투자자에게는 호재였지만 이미 큰 수익을 낸 주식 투자자에게는 이제 팔고 나갈 시간이라는 매도 신호가 된 거죠.
아, 이제야 퍼즐이 좀 맞춰지는 것 같네요. 그들은 한국 경제 펀더멘털은 좋게 보지만 이미 많이 오른 기술주들은 비싸다고 생각해서 일단 현금화했다는 거군요. 그럼 그렇게 아시아 주식을 팔아서 챙긴 돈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한 곳으로 쏠리지 않고 영리하게 분산되는 특징을 보입니다. 일부는 너무 비싸진 미국 기술주의 대안으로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유럽 주식시장으로 가기도 하고요. 또 아시아를 완전히 떠나는 게 아니라 주식은 팔고 그 돈으로 해당 국가의 채권을 사기도 합니다.
아, 채권으로요?
네, 주식보다는 안전하면서 강세인 현지 통화로 이자를 받으니 일석이조인 셈이죠.
돈이 정말 똑똑하게 움직이네요. 그런데 가장 최근 데이터를 보면 또 다른 움직임도 있다고요?
네, 그게 또 재밌는 지점입니다. 바로 올해 1월 들어서는 오히려 emerging market, EM 주식 ETF로 다시 막대한 자금이 유입되는 모습이 관측되고 있어요.
오, 다시 들어온다고요?
네, 이건 아시아를 버린다가 아니라 어디가 너무 비싸고 어디가 아직 싼가를 끊임없이 저울질하면서 돈이 매우 빠르게 재배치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마치 레스토랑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만 먹는 게 아니라 전체 메뉴판을 보면서 가성비 좋은 다음 메뉴를 계속 찾는 것과 같죠.
그렇다면 지금 이 시점에서 시장의 가장 큰 관심사는 뭘까요? 이제는 왜 오르냐가 아니라 다른 질문을 던져야 할 때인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이제 시장의 관심은 왜 강한가에서 무엇이 이 강세를 한순간에 되돌릴 수 있는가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두 가지 아주 중요한 경고 신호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포지션의 과밀, 즉 overcrowding 현상입니다.
과밀이라면 너무 많은 사람들이 한 방향으로 몰려 있다는 뜻인가요?
정확합니다. 너무 많은 투자자들이 아시아 통화는 앞으로도 계속 강세일 거야 라는데 돈을 걸고 있다는 거죠. JP모건 같은 대형 투자은행에서는 이미 매도 신호가 켜졌다는 경고 보고서를 내놨을 정도입니다.
아,
모두가 배 한쪽에 몰려 서 있는 상황과 같아요. 이럴 땐 아주 작은 파도 하나에도 배가 크게 흔들리거나 뒤집어질 수 있는 거죠.
생각만 해도 아찔하네요. 두 번째 경고 신호는 뭔가요?
두 번째는 캐리 트레이드 자금의 빠른 청산 위험입니다.
캐리 트레이드요?
네, 캐리 트레이드는 쉽게 말해 금리가 낮은 곳에서 돈을 빌려 금리가 높은 곳에 투자해서 그 차익을 먹는 거래인데요. 이런 자금은 평소에는 시장을 떠받쳐주지만 시장이 조금이라도 불안해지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빠르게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돈이 한꺼번에 빠져나가면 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줄 수 있죠.
자, 그럼 오늘 나눈 모든 흐름을 종합했을 때 투자자로서 우리는 어떤 관점을 가져야 할까요? 이 복잡한 퍼즐을 어떻게 풀어야 할지 마지막 정리를 부탁드립니다.
단순히 원화가 강세니까 한국에 투자해야지 하는 식의 단편적인 접근은 아주 위험합니다. 대신 통화, 채권, 주식을 하나의 패키지로 보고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통화, 채권, 주식을 한 번에.
네, 예를 들어 여러분이 어떤 나라에 투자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럼 최소한 이 세 가지는 함께 따져봐야 합니다. 첫째, 그 나라 통화가 앞으로도 강세를 유지할까? 둘째, 주식시장이 너무 비싸지는 않았나? 만약 비싸다면 대안으로 채권의 금리는 매력적인가? 그리고 셋째, 우리가 예상 못한 정치적, 지정학적 리스크는 없나? 이런 포트폴리오 접근 방식이 지금처럼 시장의 경로가 거칠 것으로 예상될 때는 더욱 중요합니다.
오늘 정말 흥미로운 두 가지 주제를 깊이 파고들어 봤습니다. 코스피 5000은 AI라는 미래에 대한 설레는 기대와 정책적 희망이 만들어낸 결과물이지만 그 화려한 무대 뒤에는 소수의 반도체 영웅들에게만 스포트라이트가 집중된 리스크가 있다는 점을 확인했고요. 또 아시아 통화 강세는 튼튼한 경제라는 믿음직한 기반 위에 서 있지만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려있는 파티라서 작은 충격에도 음악이 갑자기 꺼질 수 있다는 점도 짚어봤습니다.
네, 오늘 분석한 자료들은 한 가지 중요한 점을 말해줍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큰 리스크는 장기적인 방향을 잘못 예측하는 것보다 모두가 같은 방향을 보고 환호하고 있을 때 갑자기 찾아오는 단기적이고 격렬한 조정에 대비하지 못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스스로에게 던져볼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나의 포트폴리오는 저 멀리 있는 최종 목적지만을 보고 만들어졌는가? 아니면 그곳까지 가는 동안 마주칠 거친 파도와 폭풍우에도 대비가 되어 있는가?
시장의 흐름을 꿰뚫어보는 깊이 있는 분석, 다음 시간에도 이어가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